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요청해 주신 제로엑스 코인에 대한 분석 영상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제로엑스 코인 여기 이제 수급 들어올 때 이제 요 자리를 돌파하면서 단타 수익을 노려봤는데요. 어쨌든 이제 고점에서 꺾일 때 수익 챙기신 분들 다시 또 단타 수익을 어떻게 타점 잡아야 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 있는 예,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과거에 자, 여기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조금 걱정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가격 조정은 이때 마무리가 됐고, 현재는 기간 조정 박스권 등락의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조정받고 반등할 때 여러분들 매수 타점을 잘 잡으셔서 추가 대응을 하셔야 나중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끝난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때 여러분들 계좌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 드리는 내용들을 제로엑스 코인 홀더분들, 보유자분들께서 잘 활용해서 실제 투자 수익에 극대화시킬 수 있는 네, 전략을 잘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제로엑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빠르게 수익 챙겨드릴 수 있도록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돌파 구간에서의 반등 나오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이일 타점을 잡아드렸던 블럭코인이 이제 공략하고 하루 만에 이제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십이일 오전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다음날 이제 새벽 시간 그리고 오늘 점심 시간까지 해가지고 플러스 약 사십구 퍼센트의 이제 폭등을 노려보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눌렀다가 상승 나오는 구간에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됐고 우리는 하루 만에 사십구 퍼센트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추천을 드렸던 코인은 어떤 코인이었죠? 바로 이뮤터블엑스 코인이었는데요. 자, 요 코인도 천사백칠십 원에 공략을 했는데 이천이십 원까지 약 삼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타점 복귀해 보도록 하면은, 자, 우리 이뮤터블엑스 코인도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반등 나올 때 타점을 공략을 했더니 다시 한번 전고가를 뚫어내면서 오늘 이천이십 원까지 삼십칠 퍼센트의 폭등을 노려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추천을 드렸던 코인은 네, 우리 썸싱 코인이었는데요. 자, 썸싱 코인도 삼십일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던 코인인데 이십 퍼센트 이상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매물대들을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에서의 타점을 잘 공략한 이후에 우리는 네, 세력들이 뒤늦게 가격을 끌어올려 주면은 고점에 수익을 챙기는 네, 그런 전략들을 세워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이런 코인들 폭등이 나오기 이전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의 타점 잡을 수 있는 코인들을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계속해서 종목들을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여러분들 아침마다 그리고 매일매일 단타 수익 낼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제로엑스 코인의 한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보면요. 자, 십일월 십일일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됐고, 그리고 그 눌림목 구간에서 예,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백구십 원 캔들, 여기가 이제 마지노선 가격이 되겠고, 그리고 밑으로 타이트하게는 자, 사백구십 원 구간을 예, 이탈하지 않으면 우리 제로엑스 코인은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할 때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좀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자, 거래가 어디서 들어왔나요? 세력들이 가격을 여기서부터 끌어올렸다. 오백사십 원부터 끌어올렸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자, 오 분 봉상 오백사십 원 가격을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조정받고 돌파를 못하다가 여기서 강하게 뚫어냈다라는 것은 얘는 오백사십 원을 지켜주면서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오백사십 원을 기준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자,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 활용해서 매수 타점을 잡고 기술적 반등을 노려본다. 그리고 손절가는 얼마? 사백구십 원을 손절 잡고 오백사십 원에서는 저점 매수 관점으로 여러분들 접근을 하셔야 되겠고, 자, 밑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손실을 감수하는 것 대비 위로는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일단은 첫 번째 파동, 자, 요 육백이십오 원 가격이 네, 현 시점 일 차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백사십 원에서 육백이십 원까지 팔십 원 정도, 퍼센트로 따지면은 약 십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일 차적으로 노려보시고, 그리고 이 매물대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을 기록한다면 자, 이 차 목표가는 대략 칠백삼십 원, 그리고 삼 차 목표가는 대략 팔백삼십 원 캔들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는 사백구십, 오백사십 원 부근까지 빠졌다 반등할 때 매수하는 게 오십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는 육백이십오를 돌파하는지 칠백삼십을 돌파하는지 그리고 팔백삼십을 돌파하는지를 확인하고 꺾일 때 고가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챙기고 하락 파동 나오면 다시 저점에 재공략 기회를 노려본다. 이렇게 십일월 달 단타 전략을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혼자서는 이십사 시간 동안 좀 차트를 보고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으로 제로엑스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로엑스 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매도 전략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내는 거, 그리고 아르고 코인처럼 공략하고 하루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의 폭등 노려보는 경우들도 어, 종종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손실 중이신 분들께서도 가망 없는 코인들은 쳐내시고 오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의 매수 타점들을 미리 선점하고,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면 고점에서 차익 떨어질 때 같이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나중에 빠졌다 반등하는 눌림목 구간에서의 타점을 공부하고 그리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여러분들 좋은 투자 수익의 기회들, 그리고 계좌 승진의 기회들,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오 개월 정도밖에 시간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오 개월 동안 인생 역전의 기회들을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